스가랴서 십이 장 육 절입니다. 그날에 내가 유다 두목들로 나무 가운데 화로 같게 하며 곡식단 사이에 횃불 같게 하리니 그들이 그 좌우에 에워싼 모든 국민을 사를 것이요 예루살렘은 다시 그 본곳 예루살렘에 거하게 되리라. 여호와가 먼저 유다 장막을 구원하리니 이는 다윗의 집의 영광과 예루살렘 거민의 영광이 유다보다 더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 거민을 보호하리니 그 중에 약한 자가 그날에는 다윗 같겠고 다윗의 족속은 하나님 같고 무리 앞에 있는 여호와의 사자 같을 것이라. 예루살렘을 치러 오는 열국을 그날에 내가 멸하기를 힘쓰리라. 아멘. 네, 오늘 증거해드릴 말씀은 하나님의 종을 들어 쓰시는 역사. 아멘. 하나님의 종을 들어 쓰시는 역사. 네, 마지막에 삯꾼도 하나님이 쓰시고 참종도 하나님이 쓰십니다. 아멘. 자, 첫째는 자, 육 절을 다 같이 읽어주세요. 자, 나무 가운데 화로 같게, 또 곡식단 가운데 무엇 같아요? 에? 네.
자, 지금 말씀이 뭐라고 하죠? 하나님이 쓰시는 택한 종을 나무 가운데 화로같이, 또 곡식단 가운데 횃불같이. 그러면 그 주변이 그 주변이 불이 붙겠어요, 안 붙겠어요? 예? 그 주변이 불이 붙겠죠. 자, 그래서 하나님이 주변에 있는 좌우에 있는 모든 죄 대적을, 이 좌우에 있는 모든 대적을 진멸하게 하시는 모든 대적. 자, 하나님이 마지막에 쓰시는 종은 나무 가운데 화로 같고 곡식단 가운데 횃불 같다. 아멘. 이렇게 쓰신다는 거예요. 자, 오바댜 일 장 십팔 절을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오바댜 일 장 십팔 절. 자, 읽어주세요. 다시 읽으세요. 시작. 자, 야곱 족속은 뭐가 되고? 불이 되고, 요셉 족속은 불꽃이 돼서 어디를 살라? 에? 어느 족속을 살라? 에서 족속을 다 불살라 버린다. 아멘. 자, 야곱, 요셉 택한 종의 예표의 인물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쓰시는 택한 종을 불과 불꽃같이 만들어서 하나님의 약속이 없는 에서 족속 마지막 대적의 세력을 다 불살라 버린다. 이런 말씀이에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칠 절을 다 같이 읽어주세요. 두 번째는 택한 종으로 세계 사람을 살려내시는 역사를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앞으로 오늘 오전에도 그런 말씀 드렸죠. 인맞은 종이 전 세계를 회개시킨다. 회개시킨다. 그래서 예수를 믿던 사람도 안 믿던 사람도 회개하라, 주의 재림이 가까우니라, 이런 말을 삼 년 반 동안 수도 없이 듣게 하는 거예요. 그걸 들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회개 운동이 일어납니다. 회개 운동. 그래서 계시록 십일 장 삼 절로 육 절에서 회개 운동을 일으키는 종을 굵은 베옷을 입었다. 그래서 이 택한 종으로 세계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두 증인의 권세를 주어 다시 예언하게 할 때 계시록 칠 장 구 절로 십사 절 능히 셀 수 없는 무리가 능히 셀 수 없는 무리가 환난 가운데서 나온다는 거예요. 아멘. 나온다는 거예요. 자, 이런 역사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역사하십니다. 아멘. 자, 택한 종으로 세계 사람을 살려내시는 역사를 이루는데 그 역사가 얼마나 크냐면 전 세계가 회개하는 운동이에요. 그러면서 능히 셀 수 없는 무리가 환난 가운데 나온다는 거예요. 자, 이것이 하나님의 예정이고 예언이고 성경이에요. 아멘. 자, 이것이 이제 현실적으로 이루어질 날이 임박해 오고 있는 거예요. 임박해 오고 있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세 번째. 자, 십이 장 팔 절 읽으세요.
자, 그날에 예루살렘을 보호해 주신다. 자, 그렇게 말하고 있죠. 자, 그날에 여호와가 예루살렘 거민을 보호하리니. 자, 이는 이사야 삼십일 장 오 절에서도 예루살렘을 보호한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자, 다 같이 이사야 삼십일 장 오 절. 자, 읽어주세요. 아멘. 자, 그날에 예루살렘을 어떻게 해주신다? 보호해 주신다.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어디를? 예루살렘을 보호한다. 그래서 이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어디 있느냐? 이 예루살렘에 있습니다. 예루살렘. 저 육적인 예루살렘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씀하는 예루살렘. 그 예루살렘이 이사야 이 장 이 절로 사 절, 미가 사 장 일 절로 삼 절에 말일의 예루살렘. 네, 이건 영적인 예루살렘이에요. 육적인 예루살렘. 여호와의 말씀이 나오는 예루살렘. 생수가 흐르는 예루살렘. 하나님의 보호가 있는 예루살렘. 아멘. 자, 그래서 오늘 택한 종을 들어 쓰시는데 예루살렘을 보호해 주신다. 자, 네 번째는 그날에 약한 자는 다윗 같고 다윗의 족속은 누구 같다? 하나님 같다. 그리고 여호와의 여호와의 사자 같을 것이다. 아멘. 자, 자신이 약하다고 생각하면 다윗 같아지고, 조금 다윗같이 용기가 있다면 하나님같이, 즉 신과 같이 쓰신다는 거예요. 자, 팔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아멘. 자, 그러면 나는 아무래도 약한 자다 이러는 분 아멘 해봐요. 다시, 나는 아주 약한 자다. 왜 이렇게 약한 자가 많아요? 그렇게 본인이 약하다고 생각하면 그날에 다윗같이 되는 거예요. 골리앗 이마박을 깨버리고 한 번에 이런 종이 된다. 나는 다윗 같다 이런 분 아멘 해봐요. 우리 교회는 다윗 같은 사람이 아직 없네. 자, 어쨌든 약한 자를 다윗같이 만들고 하나님의 종을 하나님이 쓰실 때 이렇게 만들어 쓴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너가 약하다고, 아, 내가 약해서 뭘 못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 여기 뭐라고 그랬어? 그날에 약한 종을 다윗같이 만든다. 다윗같이 만든다. 그 본래 다윗 같은 사람은 하나님같이 만든다. 신같이 만들어 쓰신다. 우리 교인들은 다 다윗 같은데 말로 어쨌든 약한 자를 다윗같이, 다윗 같은 사람은 하나님같이 쓰신다는 거예요. 아멘. 자, 그 다음 다섯 번. 자, 그래서 약한 자가 다윗 같고 다윗의 족속은 하나님같이 만드는 게 뭐냐? 누가복음 십팔 장 이십칠 절, 스가랴 사 장 육 절. 자, 다 같이 찾아봐요.
누가복음 십팔 장 이십칠 절 읽어주세요. 아멘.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스가랴 사 장 육 절. <clears throat> 네, 찾으셨으면 읽어주세요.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 되지 아니하나 여호와의 나의 신으로 되느니라. 우리는 하나님이 하신다는 걸 믿습니까? 하나님이 해주시면 할 수 있어요. 여러분, 무능한 사람을 들어서 유능하게 쓰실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거예요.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지막 복음은 약한 자를 다윗같이, 다윗 같은 사람을 하나님같이 쓰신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자, 그 다음 다섯 번째 구절을 읽어주세요. 자, 예루살렘을 치러 오는 대적을 어떻게 하신다? 멸하신다. 왜 그러면 여기서 예루살렘 얘기가 이렇게 나오냐? 스가랴 팔 장 삼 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기 때문에. 아멘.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에요. 예루살렘에서 말씀도 나오고 예루살렘에서 생수도 흐르고. 아멘. 그러므로 예루살렘을 보호하고, 예루살렘이 진리의 성읍이니까 예루살렘을 치러 오는 대적을 여호와께서 멸하신다는.
우리는 오늘 뭐가 돼 있어야 돼요? 예루살렘이 돼 있어야 돼요. 여러분, 진리의 성읍을 이 심령에 이룬 사람이 예루살렘이에요. 그리고 우리 교회가 예루살렘이에요. 그래서 이 마지막에는 모든 축복이 어디로부터 나오냐? 예루살렘으로부터. 예루살렘. 그래서 오늘 예루살렘이여 영원하라. 예루살렘 진리성 심령에 다 이루시고 배해진 심령만 은총으로 세워지네. 조밀하게 세운 성은 다윗집의 보좌로다. 예루살렘 사랑하며 만사형통하리로다. 예루살렘 진리성 말씀대로 이루시고 말씀 없는 이 시대 때를 따라 양식 주네. 하늘로서 내린 양식 감추었던 만나 되네. 예루살렘 사랑하며 만사형통하리로다. 예루살렘 진리성 성령으로 역사하고 물뿐인 이 시대 생수 마셔 회복되네. 하늘로서 내린 생수 늦은 비로 열매 맺네. 예루살렘 사랑하며 만사형통하리로다. 예루살렘 진리성 성령으로 보호하고 환난뿐인 이 시대 완전 보호 완전 구원 광충이 난리 속에 푸른 신앙 고원해. 예루살렘 사랑하며 만사형통하리로다.
예루살렘 진리성 그 성 안에 평강이다. 이 시대에 심령 평안 안식 주네. 하늘로서 주신 평안 영원하고 영원하리. 예루살렘 사랑하며 만사형통하리로다. 예루살렘 사랑하며 만사형통하리로다.